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유월 이십칠일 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팔십삼 편 말씀입니다.
제팔십삼 편 아삽의 시 곧 노래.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앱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네, 우리 친구들에게는 각자 힘든 것들, 또 어려운 것들이 있을 텐데요. 부모님에게도 또 가장 친한 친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그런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혼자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모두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나만 빼고 자기들끼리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돼요. 어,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그런데 하나님마저 나의 기도를 듣지 않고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로 세상에 나만 혼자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죠. 자, 오늘 시인도요, 이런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원수들이 이스라엘을 향한 음모를 꾸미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다시는 기억되지 못할 만큼 커다란 계획을 꾸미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에게는 큰 위기예요. 자, 그런데 더 큰 문제는요, 이러한 계획을 꾸미는 나라들에 있어요. 자, 우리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이 나라들이 나오는데 에돔, 이스마엘인, 모압, 하갈인, 그발, 암몬, 아말렉, 블레셋, 두로, 앗수르와 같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힘을 모았다고 말씀해요. 자, 단순히 나라의 숫자가 많아서 문제인 것이 아니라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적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모두가 나의 적밖에 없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집 밖에 나갈 수도 없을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여러분이라면 사방에 적밖에 없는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마저 침묵하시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 시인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자, 시인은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우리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지금껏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시인을 보는데요. 하나님은 이방 족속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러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하는 시인을 보게 됩니다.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이끄신 것을 깨닫게 된 적이 있나요? 자, 있다면 그 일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나요? 아니면 까맣게 잊고 있었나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어렵고 힘들어서 좌절하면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끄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비록 침묵하시는 것처럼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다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자, 오늘 시인은요, 마지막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네, 자기를 대적하고 음모를 꾸미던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과 도우심을 구하고 있어요. 자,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도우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바라고 있죠.
자, 우리 친구들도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잊지 말아야 할 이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져도 잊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불러야 할 이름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려움 중에서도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